샷!
이게 좀 많이 나가 확실히. 어, 이렇게 깊게 들어간다고?
아, 그래도 열리네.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샤.
아이고, 아쉽다.
어휴. 그래서 김아연 프로님 몸은 다 푸셨어요?
네? 어, 이제는 풀리지 않았을까요?
그럼 이제 시작해야죠.
네. 어우.
이제 시작해야죠.
드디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같이 팀전을 했을 때는 우리 남자분들은 분명히 프론트에서 칠 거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레이디에 티잖아.
음흠.
근데 우리는 프로라는 라이센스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티 박스 고르는 게 참 애매한 것 같아.
그치. 음, 뭘 그렇게 어렵게 말하지?
그래서 좀 어, 잘 알아들었네.
그냥 너 레이디스 치지 마! 이 말이잖아. <laughs> 되게 돌려 말해.
정말 잘 알아들었네.
아니, 어디 사람이야?
그래서, 그래서 생각이 아무리 여자더라도 프로니까 나는 화이트 티 프론트에서 쳤으면 좋겠고 프론트에 와줬으니까 나는 좀 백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응? 아. 음. 음, 거의 답정너 수준인데요?
네.
<laughs> 거의 나는 뭐 말도 안 했어.
답은, 아니, 답은 뭐, 아니, 뭐 어떡해요, 이거를.
혼자 다 정해갖고 왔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선택하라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만약 김아연 프로한테 정말 여, 가냘픈 여자 레이디 갈 건지, 여자 할 건지, 아니면 나는 그래도 케이엘피지에이를 대표하는 김아연 프로가 돼서 프론트에서 칠 건지 두 개 선택하라면 프로 어떻습니까?
아, 네. 어. 아, 못 먹어도 고죠.
못 먹어도 겁니까?
네.
네, 프론트 티를 친답니다.
<laughs> 아니, 거의 뭐 답정너.
<laughs> 아니, 이거는, 아 근데 이게 되게 사실 중요해요.
일단 그럴 일은 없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홀인원 나오면 어떡하죠?
차 줘요? 보통 시합 때 같은 경우에는 차 주잖아요.
차? 오! Yes!
저녁밥을 쏘겠습니다.
오! 개인 카드?
개인 카드.
오!
개인 카드?
<laughs>
정확히 법인 말기 이렇게 딱 이름이 적혀 있는 카드요?
홀인원이나 이글.
오, 정말? 진짜 리얼? 엄청 비싼 거 먹어야지.
저 분명히 대신에?
네.
만약에 안 나올 경우에는 저희가 포스터를 드릴 거예요.
어. 네.
그 포스터를 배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디다가요?
스크린 골프장에.
진짜?
어, 짧은 거 아시죠? 원, 저는 스코어가 열다섯 개 나와도 양파가 하나 있더라도 전 무조건 쏩니다. 전 진짜 드라이브 쏴요.
<laughs>
아시겠죠? <laughs> 이게 진짜 약속은 지켜야 되는 거고.
어, 그럼요.
두말하면 안 되고.
약속.
약속. 정말 약속하고.
약속. 나 방금 피디님이랑 약속했어.
약속이요. 피디님도 확실히 약속이요.
와이파이.
약속해 주셔야 돼요, 확실히요.
<laughs>
우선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확실히 짧기는 짧아.
응.
아무리 내가 남자여서 뒤로 왔는데 일단 총 기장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십칠인데 내리막 같은 경우 보면 벌써 한 십오에서 한 이십 정도까지는 난 내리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응. 오.
그래서 한번 드라이버를 치면 거의 다 가 있지 않을까.
아닐까요?
진짜 말을 길게 풀어야 하는 스타일이다, 그죠?
어, 아니에요?
<laughs> 진짜 다 간다고? 알았어요. 어, 일단 제가 알기로는 드로우 훅구질을 춘다고 알고 있는데 지금 왼쪽이 오비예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기대하겠습니다.
하지 말라 해놓고서 <laughs> 하지, 하지 말라 해놓고서 그렇게 얘기하가 이렇게.
<laughs> 왼쪽이 오비라고 했잖아요. 네.
일 번 홀은 조금 가볍게 친다는 생각으로 치는 게 조금 팁이지 않을까?
네네. 네. 말 그만하시고 쳐주세요. <laughs> 오!
근데 안 돼!
기가? 오! 거리가 너무 많이 나갔어.
안 돼!
해줄? 오, 진짜 능선 맞췄어.
Very good shot.
<laughs> 뭐야? 바람을 태웠어.
우리 프로그램 명이야. Very good shot. 이런 걸 very good shot.
아, 그럼 잘 쳤다고 지금 엄청 그러네. 아, 진짜. 그럼 어떻게 제가 일단 쳐보는데. 아, 근데 저랑 티 박스가 굉장히 시야가 다르네요.
드라이브 치기가 좀 어렵다.
그죠?
그쵸?
아까는 왼쪽이 안 보였는데 저는 이제 다 보이네요.
위험한데 해저드가 많이 보이는데요.
오비보단 낫거든요?
<laughs> 그럼 맞죠? 곧 죽어도 해저드다.
오비보다는
해저드가 먼저다. 샷.
티를 너무 높게 꽂았나 봐요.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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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치기,
아! 일단 세이브.
벽치기, 벽치기.
여기는 우선 그린 뒤에가 높으니까 긴 거보다는 조금 짧게 치는 게 좋겠죠? 핀보다?
긴 거보다 짧은 게 낫다.
그쵸? 그리고 왼쪽엔 벙커가 있으니까 왼쪽 미스보다는 우측 미스가 낫겠죠?
아, 곧 죽어도 해저드다.
저도 그렇게 <laughs> 여기서 오비 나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해저드다. 아, 그쵸. 말이 안 되죠, 그거는.
아, 정말 억지를 그렇게 부리지?
어, 좋아요. 좋아요. 화면 바뀌었어요.
붙었어!
바뀌었어요.
샷!
좋아요.
아!
좋아요.
아!
김아연 선수 일 점 홈런 쳤습니다. 어때요? 근데 쳐보면 이렇게 아까 전에 사 미터라는 바람이 좀 많이 타요.
네. 아, 전 바람을 가로지르는 샷을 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바람을 가르는 나의 김아연의 아이언샷. 잘 봤습니다.
<laughs>
그 바람 제가 참고해 보겠습니다. 자, 오십일 미터에 빨간색이 높은 거거든요. 그리고 파란색이 내리막인데 저 같은 경우에 그, 그 지금 핀대가 지금 이렇게 딱 있는 데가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완전 경계선이거든요.
아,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쳐서 차라리 파란색 쪽에서 오르막을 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음.
저는 알고 있었는데 안 가르쳐 줬어요.
아, 그러면 제가 좀 컸잖아요.
저는 안 가르쳐 준 거예요.
그럼 저는 오르막 퍼터를 하겠네요?
네. 그래서 아까 전에 계획대로 쳤으면 좋았는데 그게 역으로 돼서 좀 좋진 않더라고요.
아, 나이스. 근데 제가 알고도 그렇게 얘기한 거라면요?
당신은, <laughs> 당신은 진짜 지니어스일 거예요.
<laughs> 아, 정말 나는 반대로 알았어요.
정말이에요. 당신은 그쵸. 정말 지니어스예요.
아,
그래서 보통 이렇게 칠 때는 파란색이랑 빨간색 잘 보시고, 그래서 이제 아마추어 분들도 저는 이제 파란색 쪽으로 치셔서 빨간색 쪽으로 퍼팅하시는 게 그래도 오르막 쉽지 않나.
네. 네. 오, 나 너무 잘 쳤네, 그러면.
그래서 아까 딱 잘못 얘기하셨을 때 아, 됐다.
<laughs>
김아연은 잡겠구나.
<laughs>
딱, 딱, 딱.
어?
그렇죠.
나보다 더 컸어. 너무 컸네.
그러면 팔 미터 이제 오르막인 거죠.
오르막 퍼터를 되게 많이 하고 싶었나 봐요.
오르막 퍼터, 퍼터.
제가, 제가 덕이네요?
당연하죠.
<laughs> 오르막 퍼터 맞아요? 어, 맞다.
위에 그러니까 주황색이 오르막이고 아마 나중에 내리막이면 마이너스 파란색이 아마 뜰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왼쪽이 빨간색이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는 슬라이스 라인이네요.
그렇죠. 혹시 저 정도면 아연 프로님은 혹시 한 어느 정도 봐요?
네.
컵 자체를? 뭐
아, 이게 그린이었으면 딱 그림이 그려지는데 <laughs> 잠깐만, 이게 한 세 컵 이상 볼 것 같아요.
세 컵? 세 컵?
아닌가요? <laughs> 쳐볼게요. 왜냐면 감을 잡아야 되니까.
그렇죠. 사실 일 번, 이 번, 삼 번은 좀 감을 잡아야 되는 홀이어서 김아연 프로는 세 컵. 김아연 프로 버디 찬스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프로 버디 찬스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으아!
됐어.
내가 생각한 게 맞았어.
컵이 맞았어요?
세 컵은 조금 많이 본 것 같긴 한데, 네.
조금 많이 보고.
근데 어, 거리감은 얼추 맞았어요.
세 컵.
네. 그래서 저는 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저 버디 찬스인 거 알죠?
아이, 뭐.
피디님 그럼 사이클 버디 이런 것도 카드 주세요?
<laughs> 일단 하고 말해요. <laughs> 하고 말해.
아, 그래도 이길 수 있으니까 우리도 사이클 버디 할 수 있으니까.
오, 뭐야, 나보다 라이가 별로 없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김아연 프로 치는 거보다는 지렁이가 덜 꿈틀대는 것 같아요.
네. 아, 오,
아,
우리가 조금씩 짧네요, 그죠?
자, 그래도 조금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왜냐하면 첫 홀에 이렇게 크게 미스가 나지 않아서 그래도 조금 감은 잘 잡고 있지 않나. 저 쳐봤는데 이 번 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도 보실지 모르겠지만 약간 왼쪽을 맞으면 드라이브를 치서, 쳐서 중간에 맞으면 오른쪽을 좀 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오른, 그렇죠.
오른쪽으로.
그래서 좁기도 좁기 때문에 만약에 꼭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 번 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보다는 지금 보이시는 뭐 이백오십의 노란색 선 저기 보이시죠?
네. 네.
저기보다는 왼쪽을 조금 겨냥을 하고 치면은 조금 좋은 샷이 나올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바람도 지금.
네, 카트도로 쪽을 보고 치면 어차피 왼쪽, 오른쪽으로 흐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스크린뿐만 아니라 필드 가셔도 나중에 오르막 내리막 잘 보셔서 그쪽으로 티샷 하는 게 제가 좀 팁을 좀 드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이건 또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바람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더 왼쪽을 보는 게 조금 더 그냥 괜찮아 보일 것 같아요.
음.
오. 잘 쳤다. <laughs> 피니시 잡고 있는 거 봐. 아! 오, 나이스.
Good shot.
여기 좀 긴 홀인가요?
내가 봐도 잘 친 것 같아, 진짜. 아, 너무 잘 쳤어, 지금.
네.
피니쉬는 원래 길게 잡아주는 게 좋거든요.
맞아요.
여러분들 구, 남들이 good shot을 외쳤을 때 본인이 느꼈을 때 피니쉬를 다시 잡아봐요. 사진 잘 나와요. 여러분들.
잘못 맞아도 끝까지 잡고 계시면 돼요.
<laughs> 그렇죠.
사진 찍는다 이러면 잘 맞은 척.
잘 맞은 척, 뭐 완벽하다 이러면서 <laughs> 김아연 프로도 잘 친 척 한번.
<laughs> 아, 잘 맞은 척. 어. 네. 알았어요. 잘 친 척 보여줄게요. 자.
아, 거기 위험해요. 거기 위험해요. 거기 위험해요.
하지만 나는 공이 많이 나가지 않아요.
가봤기 때문에 위험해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아!
오케이.
벙커야!
김아연 선수가 제가 알기로는 여름을 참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해변, 해수욕장을 정말 많이 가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바람을 많이 타네요.
역시 오늘도 이번 홀부터 해수욕장에 들어가네요. 자, 이제 벙커, 벙커인데 혹시 이제 페어웨이 벙커 치는 팁이 좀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발을 많이 묻지를 않아요.
아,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묻지 않는다.
네, 네. 아무래도 이 높낮이도 차이가 있고, 왜냐면은 몸을 조금 많이 잡아줘야 되고 쳐야 되는 샷이잖아요.
음,
아무래도 페어웨이 벙커샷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너무 이제 뭐 저는 발을 묶고 이러면은 이런 높낮이도 차이 나고 이러기 때문에 좀 불편하더라고요.
확실히 그러면 그린 주변보다는 페어웨이 벙커 때는 발을 좀 덜 묻고 약간 올라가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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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덜 묶고 그냥 거의 가자마자 그냥 서 있는 채로 바로 치거든요.
음,
네. 그러면서 아무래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좀 클럽을 짧게 잡는다거나 그러면서 한 클럽을 좀 더 여유 있게 잡고 그런 그 턱의 높이에 따라서 그런 식으로
음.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줄까요? 왜 다리를 묻을 수가 없는데? <laughs> 아, 진짜 묻어버리고 싶다, 진짜.
김아연.
<laughs> 백이십칠인데 오르막이 있어요. 오, 여기 오르막 꽤 세네요.
십 미터 정도?
네, 여유 있게 벗고 살짝 저는 왼쪽을 조금 보고.
좋아요.
아, 잘못 맞았어요. 아!
언더, 언더. 아직 산봉우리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김아연 선수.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한 구십일 정도인데 오히려 제가 공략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왜요?
왜냐면 지금 깃대 쪽으로 보게 되면 오르막을 맞, 맞으면 무조건 뒤로 내려가거든요. 근데 조금 다행인 거는 백 미터이기 때문에 높은 탄도로 치면 지금 보이시는 저 주황색 쪽으로 떨어지면 딱 오케이 버디가 나오지 않을까?
어, 과연 그림 그린 대로 네, 한번 보여주세요.
그림은 그림일 뿐인지 그림은 살려야 할 그림일지.
네. <laughs> 팔려할 그림이니 팔아주세요.
자, 가봅시다.
오. 오, 짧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좀 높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좀 높은 데 올라가 있네요.
짤!
좀 위험하네요, 저거 퍼터가요.
저는 일단 오십팔 도를 치겠고요. 여기는 러프니까 러프에다 올려놓고 치면 되는 거죠?
좋아요.
아!
좋아요.
말뿐이 됐어. 내리막 퍼터네요.
어, 좀 약간 지금 딱 보시면 저기 그림 보이잖아요, 색상.
어, 오십 미터가. 네. 음. 네.
되게 깊어요, 뭔가.
아,
바닷속에 깊숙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정말.
빠져라.
그러니까 좀 약간 심, 좀 깊어요. <laughs> 좀 깊숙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지금 잠겨 있으니까 빨리 가세요.
그렇죠. 이게 깊으니까.
아, 네, 오십 미터가 왜 이렇게 짧았지? <laughs>
아,
어, 과연 세나요?
어, 너무 빠른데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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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라이가 더 있었어요. 나가라, 나가.
나가면 안 돼. 와, 이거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어, 안 받은 거죠, concede. Yes.
컨시 못 받았어요.
영 점.
어, 이거 어떡해. 여러분, 리얼입니다.
망했어. <laughs>
<laughs> 어, 어, 지금 웃는 소리가 되게 많이 들려요, 지금.
지금 피디님이랑 작가님이 엄청
웃는 소리가. 어, 저 웃는 소리가.
아, 이게 사실 근데 스크린으로 이 태우는 게 진짜, 어, 잠깐만. 내 라이가 지금 심각해요.
다 심각해요, 지금. 그래도 자꾸, 근데
거의 미끄럼틀인데, 여기 수준이? 아, 제가 지금 당황스럽습니다만.
저 무지개떡 아니에요, 지금 그린이요?
<laughs> 어, 무지겠다.
색깔이 무지개떡이에요. 잘 갈려져 있네요.
어, 빨리 맞춰 파란 본데요, 진짜?
맞죠? 왼쪽이 좀 달겠네요.
와. 저는
됐어. 됐어.
나 잘 쳤어, 왜 이래?
됐어.
아니야, 거기 가지 마.
됐어.
아니.
김아연 됐어. 근데 이거 <laughs> 너무 그린 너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아.
잘 가세요. 나가라! 나가라! 오케이. 오.